오늘은 지쳐서 헤어진 상대방을 결국 돌아오게 만드는 마법의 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쳐서 이별을 통보한 상대방에게 어떤 말을 해야 나만한 사람이 없겠다 후회하고 돌아오게 만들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럴 때는 이 상황에서 내가 어떤 말을 듣고 싶을까를 생각하면 됩니다. 지친 상대방과 대화를 할 때 재회를 앞당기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헬로 열매의 열매입니다. 재회는 불확실함의 연속이에요. 거의 재회가 됐다고 생각했는데 상대는 꿈쩍하지 않을 때도 있고, 재회는 물 건너갔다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상대의 마음이 활짝 열리기도 합니다. 대체 우리가 뭘 했길래 상대방이 그토록 지쳐하는지, 우리를 왜 밀어내기만 하는지 정확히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목표 지향적인 사람 또는 기회주의자적 성향에 짙은 사람의 경우 상대를 쉽게 지치게 만듭니다. 사회에서는 빠른 의사결정과 행동력이 빛을 발할 수 있지만 재회에서는 오히려 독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내가 원하는 걸 빠르게 쟁취하려고 하다 보니 통제성과 조급함을 수반하고 계속해서 상대를 설득하려고만 합니다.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단기간에 시도하려고 하죠. 그 과정에서 내 목표에만 충실하기 때문에 상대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애를 써도 핀트가 나가서 재회가 산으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재회는 내가 원하는 걸 내려놓고 그동안 외면했던 상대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할 때 더 쉬워집니다. 두 번째는 불확실함과 애매한 상황을 견디기 어려워하는 사람의 경우 상대를 가속도로 지치게 만듭니다. 기질적으로 불안이 많은 사람, 어린 시절 불안정한 상황에 오랜 시간 노출된 사람은 애매한 상황을 견디기 힘들어해요. 아주 명확하고 확실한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상대가 시간을 갖자고 하거나 연애 초와는 다르게 변한 모습을 보이는 상황에서 불안이 찾아옵니다. 그러다 보니 계속해서 상대에게 마음을 확인하고 싶어하고 확실한 답을 원하는 모습에 상대는 금방 지쳐버려요. 왜냐하면 스스로의 감정이 불안해서 미해결된 감정을 해결해야 발을 뻗고 잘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내가 원하는 답을 얻지 못하면 불안이 커져서 상대를 코너로 몰아붙이게 되고 이 과정에서 상대는 서로 맞지 않음을 확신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시간을 갖기로 해놓고 갑자기 인스타 언팔을 먼저 하거나 사진 정리를 성급하게 하는 모습도 미해결된 감정을 해결하기 위한 모습입니다. 상대는 오히려 인스타 팔로우를 그대로 유지하고 사진도 그대로 두는데 불안하다 보니까 재회를 원하는 쪽에서 내가 상처받을까봐 애매한 이 감정과 상황을 견디기 힘들어서 속단속결의 모습을 보입니다. 상대방이 우리에게 시간을 갖자고 하고 이별을 통보한 이유는 관계에서 이미 충분히 지쳤기 때문에 백기를 든 거예요. 그래서 상대는 계속 방어 기제가 생기고 상황을 회피하려고 하거든요. 불확실함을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가장 고통스러워하는 애매한 상황을 만들고 애매한 표현만 하게 됩니다. 확실한 답을 원하는 사람은 그 상황이 고통스러워서 자꾸 상대의 마음을 힘들게 하고 해석하려고 하게 되고요. 이 과정에서 재회를 원하는 사람과 재회를 밀어내는 사람과의 감정의 괴리가 생기는 거예요.
이 두 가지 모습을 볼 때 우리가 인지해야 할 건 재회는 장기 지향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봐야 한다는 거예요. 단기적으로 재회를 하신 분도 마인드 자체는 장기 지향으로 가셔야 재회가 앞당겨집니다. 그래야 마음의 여유가 생겨요. 나만 원하는 일방적인 재회 바라기가 아니라 상대방도 나에 대해서 다시 신뢰하면서 재회를 바랄 수 있어야 결혼까지 가는 재회를 하게 되는 거예요. 이별 통보한 전 남친, 전 여친이 듣고 싶은 이야기를 해주기 위해서 기억해야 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일관성이 있어야 합니다. 헤어지고 나서 나만큼이나 상대도 이성과 감정이 왔다리 갔다리해요. 그래서 일관되지 않게 행동합니다. 그런 일관되지 않은 행동 때문에 우리는 상대방이 여지를 줬다고 생각하고 급발진을 하기도 하죠. 그래서 재회를 하려면 우리라도 일관성을 가져야 합니다. 그런데 감정적인 상태이다 보니 중심을 잡기가 쉽지 않아요. 상대가 헤어지자고 할 때 미친 듯이 잡았다가 다시는 안 볼 사람처럼 분노를 표출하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또다시 붙잡게 되고 또 감정적인 모습을 반복하게 돼요. 일관성 없는 모습은 감정 기복이 있어 보이고 관계에서 신뢰를 잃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층 성숙한 모습과 일관된 감정으로 상대에게 반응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불확실함을 즐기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상대의 마음을 백 퍼센트 이해하고 헤아려주고 청산유수처럼 말을 잘하더라도 내 계획이 틀어질 수 있다는 걸 인정해야 합니다. 원래 내 계획이 틀어지는 걸 힘들어하는 사람일수록 관계에서는 약자가 됩니다. 재회가 뿅 하고 한 번에 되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 상대의 컨디션, 주변 상황, 외부 환경이 계속해서 변화하기 때문에 재회를 향해 가는 동안 상대와 나 사이에 예상치 못한 상황이 계속 일어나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상대가 조금이라도 긍정적인 신호를 준다고 생각하면 괜한 기대를 하게 되고 또 기대를 하게 되면 급발진을 하게 됩니다. 내가 기대한 대로 상황이 흘러가지 않아서 혹여 당황하더라도 티를 내면 안 되는데 불확실함에 대응을 잘하지 못하는 사람은 당황할 때 서운한 감정이 먼저 표현되어져요. 상대가 연애할 때 힘들어했던 모습들을 다시 적나라하게 보여줘서 악순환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셋째는 상대에게 마음을 전할 때 상대를 변화시키겠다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현재 우리가 헤어지기까지 연애 과정에서 우리가 잘못한 부분도 있었지만 상대도 잘못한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의 잘못된 부분들을 전달하면서 상대방의 잘못된 부분까지도 변화시키고 설득하고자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면 재회와는 더 멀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상대는 이미 성인이에요. 그래서 지금까지 변하는 척은 할 수 있었지만 우리가 이렇게 헤어지기까지 쉽게 변화하지 못했던 거예요. 상대가 정말 건강하게 변화하길 원하면 이후 재회 안정기에 들어섰을 때 상대의 언어로서 지속적으로 전달을 해야 변화 가능성이 있지, 지금 당장 그걸 고쳐서 만나겠다고 하신다면 차라리 다른 사람을 만나시는 게 더 빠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쳐있는 상대방에게 어떤 말을 해줘야 재회가 앞당겨질까 생각할 때는 이 상황에서 내가 어떤 말을 듣고 싶을까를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취준을 오랫동안 준비하다가 취업이 된 거예요. 막상 신입사원이 되었는데 사회생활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얼마나 어렵게 입사한 회사인데 그만둘 수는 없고 진짜 더럽고 치사합니다. 매일 상식 밖의 업무를 주면서 자존감을 뭉개는 팀장님이 너무 얄미워요. 그렇게 참고 참다가 더 이상은 버티기 힘들어서 퇴사를 결심합니다. 아니, 진작에 잘할 것이지 그만두려고 하니까 팀장님이 우리를 붙잡는 거예요. 그때 여러분은 팀장님에게 어떤 말을 듣고 싶으신가요? 어떤 말을 들어야 그래도 이만한 회사가 없겠다, 팀장님이 좀 변하지 않을까, 팀장님을 믿고 다시 회사를 나갈 수 있을까요? 이때 팀장님이 우리에게 어떤 말을 어떤 태도로 해야 마음이 돌아설지를 생각하면 상대방이 후회하고 돌아올 수 있는 방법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헤어지고 상대방을 만나 우리의 마음을 전달할 기회들이 있잖아요. 그때 우리는 배려와 공감이 기본이 된 그럴 수 있지 마인드를 가져야 합니다. 조급함이 앞서면 상대와 재회를 할 수 있는 좋은 타이밍이 찾아와도 대화의 흐름과 상대방의 마음을 읽기보다는 내가 하고 싶은 말만 해서 분위기를 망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기회가 다시는 없을 것 같다고 해서 계속 매달리게 되면 상대 입장에서는 말문이 턱턱 막히게 되거든요. 결국 내 기분을 맞추고 알아달라고 하는 대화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요구나 설득을 하려고 하면 할수록 상대는 부담을 느끼고 어떤 결정을 해야 할 것 같은 강박을 느끼기 때문에 상대를 존중하면서 그럴 수 있지 마인드를 계속 유지해야 합니다. 특히 지친 사람에게는 지속적으로 긍정적인 신뢰가 쌓이는 게 중요해요. 대화를 하면서 너도 힘들었겠다. 최선을 다해줘서 고마워. 너의 마음이 그랬겠다. 너의 마음 알 것 같아. 네가 지금 거절을 한다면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겠지. 그럴 수 있어. 너는 항상 신중하고 책임감 있는 사람이니까 지금의 선택이 너의 최선이었을 거라고 생각해. 이렇게 상대의 마음을 헤아려 주면서 다독여 줍니다. 여기서 꿀팁을 드리면 서로의 부모님이나 주변 지인들과 인사하고 친밀한 관계를 유지했던 경우 상대방과 헤어진 이후 대화를 할 기회가 있을 때 상대방이 우리에게 주변 지인들의 생각이나 부모님께서 헤어짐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물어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주변 지인들 역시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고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선택이었다고 존중하고 있다고 말해줘야 합니다. 본인이 객관적으로 나쁜 사람이었더라도 혹은 잘못한 부분이 있더라도 사람은 내 마음을 온전히 이해받길 원하는 본능이 있습니다. 그런데 상대뿐 아니라 상대의 주변 사람들까지도 본인을 이해해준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토닥여주는 사람을 다시 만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당연히 들 수밖에 없어요. 연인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도 나를 이해해준다는 부분에 정서적 지지를 얻어서 불편한 감정이 크게 없기 때문에 훗날 재회를 생각할 때 좀 더 쉬워질 수 있어요. 지금은 강하게 헤어짐을 말하지만 이후에 후회하고 돌아올 때 막상 주변 사람들이 상대를 어떻게 생각할지 걱정해서 소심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말은 이후에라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이후에 상대가 새로운 사람을 만나려는 시도를 하더라도 본인을 그대로 인정해주고 정서적으로 지지했던 우리와 비교되는 상황들은 계속 생길 거예요. 그래서 상대가 현실적으로 또는 상황적으로 더 매력적인 사람을 찾으려고 하다가도 후회하고 돌아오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다만 관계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상대방에게 저자세의 모습을 보였고 맞추려고만 했던 관계였다면 다른 방향으로 접근하셔야 합니다. 무조건 상대방을 이해하고 공감한다는 자세보다는 상대와 티키타카를 잘 맞추는 방향으로 대화를 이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지친 상대방이 후회하고 돌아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을 잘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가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오늘도 힘내세요.